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업 회계에서 중요한 개념인 지분법 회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이 다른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면 단순한 금융 자산이 아니라 경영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분율이 높아질수록 해당 기업의 경영 성과가 직접적으로 투자자의 재무제표에 반영될 수 있는데요. 이를 회계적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바로 지분법입니다. 그렇다면 지분법이란 무엇이고 어떤 기준으로 적용될까요? 오늘 이 개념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분법이란? 지분법이란 기업이 관계기업 또는 공동기업에 투자했을 때 해당 기업의 순자산 변동을 투자자의 재무제표에 반영하는 회계 방법입니다. 즉, 단순한 주식 투자와 달리 투자기업과 피투자기업이 재무적으로 연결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은 관계기업과 공동기업입니다. 관계기업. 투자자가 피투자기업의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의 지분을 보유한 경우 경영에 유의적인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기업. 공동기업. 두 개 이상의 기업이 공동 지배력을 가지는 기업. 의사결정을 공동으로 하는 경우. 이러한 기업에 투자할 때는 단순한 투자자산으로 보지 않고 피투자기업의 재무 성과를 일정 부분 반영해야 합니다. 지분법의 기본 원리. 일. 투자 주식의 장부금액 계산. 지분법을 적용할 때 투자자의 재무제표에서 투자 주식의 장부금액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투자 주식의 장부금액은 피투자기업의 순자산 장부금액에 투자자 지분율을 곱해서 계산합니다. 즉, 피투자기업의 순자산 변동이 발생하면 투자자의 장부금액도 함께 변동됩니다. 이. 취득일의 차이. 투자자가 피투자기업의 주식을 취득할 때 장부금액과 실제 취득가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를 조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자산 과소평가액. 피투자기업의 자산이 실제보다 낮게 평가된 경우 추후 비용으로 인식하며 투자주식 장부금액에서 차감됩니다. 영업권과 염가매수 차익. 영업권은 상각하지 않지만 염가매수 차익이 발생하면 즉시 지분법 이익에 반영됩니다. 삼. 취득 후 변동사항 처리. 투자 후 피투자기업의 재무성과가 변동되면 투자자의 장부 금액에도 반영됩니다. 당기순이익으로 인한 변동. 피투자기업이 이익을 내면 투자자의 장부 금액도 증가하며 지분법 이익으로 반영됩니다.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한 변동. 피투자기업의 기타 포괄손익이 변동되면 관계기업 기타 포괄손익 항목으로 반영됩니다. 지분 변동이 발생할 경우 회계처리. 일. 단계적 취득. 기업이 피투자기업의 지분을 점진적으로 늘려 유의적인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 경우 일괄 취득 가정을 적용합니다. 즉, 기존 보유 주식도 공정가치로 평가하여 재처리합니다. 이. 주식 처분. 기업이 피투자기업의 주식을 일부 또는 전부 처분하는 경우 다음과 같이 처리합니다. 처분 주식은 처분 금액과 장부 금액의 차액을 처분 손익으로 인식. 보유 주식. 유의적인 영향력을 유지하면 지분법 평가 유지. 유의적인 영향력을 상실하면 처분일의 공정가치로 평가. 지분법 적용의 중지와 손상 처리. 일. 지분법 적용의 중지.
투자 주식의 장부 금액이 영 이하로 감소하면 지분법 적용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 투자 지분이 있는 경우에는 계속 지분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이. 손상과 회복. 기업의 자산이 심각한 손상을 입으면 회수 가능액을 기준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회수 가능액은 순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 큰 금액으로 합니다. 회수 가능액이 증가하면 손상차손을 환입합니다. 내부 거래와 지분법 이익 조정. 기업 간의 내부 거래가 존재하는 경우 이를 어떻게 반영할까요? 하향거래. 투자자가 피투자 기업에 판매한 경우. 상향거래. 피투자 기업이 투자자에게 판매한 경우. 이때 내부 거래에서 발생한 미실현 손익은 지분법 이익을 계산할 때 투자자의 지분율에 따라 조정해야 합니다. 지분법 회계는 단순한 주식 투자를 넘어 기업 간의 재무적 연결 관계를 명확하게 반영하는 중요한 회계 처리 방식입니다. 특히 관계기업과 공동기업의 투자 가치를 평가하고 해당 기업의 재무 성과를 반영하는 핵심적인 방법이므로 재무제표를 분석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쉽고 친절한 회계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